자, 이번 시간의 강의 내용은요. 잠이 보약이다. 불면증 이것으로 해결하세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좋은 천연치료제를 드시고 해도 여러분들이 잠을 자지 않으면 멜라토닌이 나오지가 않아요. 멜라토닌이 분비가 안 되면 여러분들의 암이 회복이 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느, 어떤 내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주무실 때 이렇게 미등 켜놓고 주무세요? 스마트폰 옆에다가 두고 주무시죠? 스마트폰 여러분 다 끄고 주무시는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아니면 스마트폰 자다가 나도 몰래 자기 전까지 먹방 보시고 옆에다가 두고 주무시는지. 자, 오늘 잘 참고하세요. 특별히 암 환자들은 예, 잘 들으셔야 됩니다. 밤에 전등을 켜놓은 채 아주 작은 미등조차도, 화장실을 통해서 들어오는 미등조차도 전등을 켜놓은 채 잠을 자는 경우에는 암의 발생률과 재발률이 높아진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자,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밤에 어두운 곳에서, 칠흑같이 어두운 곳에서 자야 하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밤에 빛에 노출이 되게 되면요, 면역력을 쑥쑥 올리는 면역주사, 독일이나 일본에 가셔서 천칠백만 원짜리 면역주사 맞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 멜라토닌이 잘 분비가 되면 여러분들의 면역력이 천칠백만 원짜리 주사보다 쑥쑥쑥쑥쑥 올라갑니다. 예. 그래서 밤에 작은 빛에라도 노출이 되면 여러분 몸에서 멜라토닌이 분비가 안 돼요. 그러면 암 발생률이 급상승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멜라토닌, 우리 몸에서 자연적으로 낮 동안 햇빛을 보면 무슨 호르몬이 여러분 몸에 축적이 될까요? 낮에 햇빛을 보고 운동하시면 햇빛을 왜 보세요? 여러분 몸에 면역력을 올리기 위한, 뼈를 튼튼하게 하기 위한 비타민 D를 흡수하기 위해서 예, 여러분들이 예, 햇빛을 보고 운동을 하는데, 그보다 더 중요한 건 햇빛을 보시면 운동할 때 햇빛을 통해서 비타민 D가 피부를 통해서 신장을 통해서 간의 흡수가 쫙 될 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멘탈 사인이 하이할 수 있도록 내 마음 불안해, 내 마음 꿀꿀해, 내 마음 심란해, 우울해, 이런 상태를 안정시킬 수 있는 게 뭐냐면, 햇빛을 사십 분만 쪼여줘도 여러분의 몸에서 뭐가 나와요? 세로토닌이 나와요. 신경을 안정시키는. 그래서 막 이 뚜껑이 막 열리고 불안하다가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산으로 운동을 하시다 보면 어때요? 마음이 어느새 나도 모르게 가라앉아 있어요.
그래서 낮 동안 요 햇빛을 통해서 세로토닌 호르몬이 몸에 저장이 되면 요게 요 세로토닌을 낮에 저장해두지 않으면 밤에 멜라토닌으로 전환이 안 됩니다. 세로토닌이 밤에는 멜라토닌으로 전환이 되는데 요 멜라토닌이 분비가 돼야 여러분이 질 좋은 수면을 하실 수가 있어서 면역력이 쑥쑥 올라가고 암세포를 억제하는데 굉장히 탁월한 효능인데 어느 정도까지 오늘 이 올라가는지 한번 보세요. 자, 이 멜라토닌 호르몬은 뭐냐면 밤에 빛이 없을 때 이 뇌의 송과선에서 완두콩 크기만한, 아주 작아요, 송과샘이. 정말 완두콩 크기만 합니다. 요 완두콩 크기, 크기만한 송과선에서 아미노산 트립토판을 원료로 해서 세로토닌이 멜라토닌으로 전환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멜라토닌은 신경 전달 물질을 조절해줘서 여러분의 마음이 불안하거나 낙심이 되거나 우울하거나 과연 내가 이 암에서 완전히 회복될 수 있을까? 뼈까지 전이되는데 하면서 불안할 때 여러분의 신경을 잠잠하게 하고, 아, 내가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할 수 있어. 난 나을 수 있어. 지금도 나는 나았어. 다 나았어 라고 말할 수 있을 만큼 여러분의 신경이 평안하고 안정되게 하는 중요한 호르몬이 바로 이 멜라토닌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멜라토닌이 어디서 생산이 되냐면 햇빛을 이렇게 볼 때 이 망막을 통해서 이 레티나를 통해서 멜라토닌이 생산이 되고, 특별히 멜라토닌 생산이 잘 되면 여러분이 잠을 잘 못 주무시면 그 다음날 아침에 음식이 다 얹혀요. 담적 증세 있는 것처럼 소화가 안 되고 차라리 음식을 안 드시는 게 나을 것만큼. 그래서 멜라토닌이 충분하게 흡수가 되면 위장에서 멜라토닌이 다량 생산이 돼서 소화력도 쑥쑥 올라가고 면역력도 쑥쑥 올라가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멜라토닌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아셔야 여러분이 어, 요게 잘 분비가 될 수 있어요. 멜라토닌은 이, 이 뭡니까 완두콩 크기만한 이 송과샘에서 멜라토닌이 이렇게 분비가 돼서 각종 세포막이나 세포질 그리고 각종 신경에 쫙 침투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멜라토닌은 수용성도 지용성도 돼요. 그래서 지방에도 잘 녹고 물에도 잘 녹아요. 그래서 세포막이나 세포질, 신경에 온갖 곳에 다 잘 침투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이 멜라토닌이 언제 잘 분비가 되냐면, 언제 이 멜라토닌 수치가 올라가냐면 빛이 없는 상태여야 멜라토닌이 분비가 됩니다. 밤에 여러분들이 주무시려고 작은, 밤에 화장실 갈 때 넘어질까 봐 작은 미등이나 또는 핸드폰을 이렇게 완전히 오프시켜 놓지 않고 작은 미등이 있을 때는 멜라토닌이 절대로 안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잘못 알고 계셨다면 여러분들이 왜 암 회복이 빨라지지 않는가를 보실 때 원인을 다 진단하셔야 돼요. 그래서 면역력이 떨어지시고 살이 잘 안 찌시는 분들은 다 뭐냐면 멜라토닌이 잘 분비가 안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밤에 완전히 칠흑같이 어두운 상태에 있어야 멜라토닌 수치가 쑥 올라갑니다. 그리고 식사하고 나면 여러분들이 지금 아침 식사하고 오시니까 어때요? 조금 있으면 이제 계속 저한테 인사하실 거예요. <laughs> 왜냐하면 식사하고 나면 멜라토닌 수치가 싹 쑥 올라가요. 그래서 식사하고 나면 계속 식곤증이 오고 졸렸고, 또 봄이 되면 이미 멜라토닌 지금 많이 나오고 계시는 분들이 계세요. <laughs> 지금 꾸벅꾸벅 조시면서. 그건 자연현상이기 때문에 주무셔도 됩니다. 제 목소리가 커서 다 들려요. 자장가처럼 생각하시면서 주무셔도 돼요. 자, 멜라토닌이 요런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자, 멜라토닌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셔야, 그래서 멜라토닌 자연적으로 분비 안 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천연 멜라토닌을 천연 항암제로 드시는 수밖에 없어요. 예, 그래서 오늘 멜라토닌에 대한 이해가 많이 필요합니다. 자, 에일린 린치 박사는요, 멜라토닌의 양친매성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멜라토닌은 물에도 기름에도 아주 친화적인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이 논문에 보시면요, 굉장히 중요한 논문이 이천사 년에 멜라토닌에 관한 이 논문을 보시면 기가 막힌 얘기를 합니다. 물에도 기름에도 친화적인 성질이 있어서 물을 흡수하거나 물을 밀어내는 능력이 약한 예방적 항산화 작용이나 약한 금속 이온 제거제로 작용하는 것과 연관이 있으며, 자, 여기서 집중하세요. 어떤 환경에서는 직접적인 활성산소를 무력화해서, 예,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암 환자들처럼요, 돌연변이가 있는 그런 좋지 않은 환경하에서 직접적인 활성산소, 암의 원인이 되는 요 활성산소를 무력화시켜서 혼란스러운 종양의 미세 환경 안에서 산화 스트레스와 반대로 작용한다? 산화 스트레스, 활성산소를 만들게 되는 요 산화 스트레스, 소거 균형이 깨진 상태를 반대로 작용하게 하는 기가 막힌 항암 작용을 하는 것이 바로 멜라토닌의 아주 중요한 작용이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이게 논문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 린치 박사가 굉장히 중요한 설명을 하는데, 칠십오 퍼센트 이상의 암세포들은 디엔에이가 다 손상된 거예요. 자, 암세포는 손상된 세포가 뇌의 명령을 받지 않고 brain command를 받지 않고, 예, be out of control cellular division 뭐예요? 이 억제할 수 없는 세포 분열을 자기하고 똑같은 정상적인 세포를 찍어내는 게 아니라 자기처럼 손상돼 있는 세포를 붕어빵처럼 찍어내는 특성을 가진 것이 암세포예요. 자, 그래서 암세포는 여기 보니까 디엔에이가 손상됐는데 칠십오 퍼센트 이상의 암세포들이 디엔에이가 손상됐는데 이 손상된 디엔에이를 복제시킬 수 있는 활성산소를 청소하는 애가 누구냐면 누구예요? 멜라토닌이에요. 멜라토닌. 왜 중요한지 아시겠어요? 그래서 활성산소의 청소자로 멜라토닌은 비타민씨와 독소의 산화 능력에 관하여 경쟁한다. 이 얘기 좀 어렵죠. 비타민씨도 항암작용을 높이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멜라토닌 역시 세포가, 세포 독소가 계속적으로 산화돼서 활성산소를 계속 이 만드는 것을 억제하느라 경쟁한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시죠? 과학자들이 좀 어려운 표현을 해놨죠.
쉽게 말하면 멜라토닌은 그 암을 유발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아주 싹싹 쓸어버리는 청소자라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여기 보시니까 멜라토닌은, 자, 함께 보실까요? 암세포를 죽이는 호르몬이다. 야, 글루타티온이요. 간에서 분비가 안 되면 면역력이 쭉쭉쭉쭉 떨어지고 간에 담석이나 결석이 잘 생겨서 암이 계속 재발되고 전이될 수가 있는데, 뒤에 보시면 멜라토닌은 글루타티온보다 무려 다섯 배 이상이나 높습니다. 자, 암세포를 죽이는 호르몬이니 뭐예요? 멜라토닌이에요. 멜라토닌. 그래서 여러분이 멜라토닌의 중요성을 아셔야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수면의 질이 틀려집니다. 자, 여기 보시면 멜라토닌이 어떤 역할을 하냐면 여러분의 세포가 활성산소를 만드는 것을 저항하는 항산화 역할을 하고, 여러분들이 빨리 아무리 이 뭡니까 콜라겐 주사 많이 맞아도 노화되는 속도를 맞출 수가 없을 때 여러분들이 멜라토닌만, 잠만 잘 자도 멜라토닌이 잘 분비돼서 질 좋은 수면을 하게 되면 여러분의 노화가 멈추면서 유소영이 되시는 거예요. 그죠? 예, 그 다음에 암 환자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항암작용을 하는데 멜라토닌이 굉장히 지배적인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린치 박사는 멜라토닌은 성장을 강력히 억제하는 특성을 가진 바로 이 사이토카인 시스템을 활성화해서 대식세포와 macrophage와 단핵세포의 세포 독성 활동을 자극해서 대식세포가 이 병적인 세포를 잡아먹도록 자극해서 암이 진행할 수 있는 것을 막아주는 주 방어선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게 뭐냐면 멜라토닌이에요. 멜라토닌. 그래서 멜라토닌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여러분이 낮에 운동을 해서 세로토닌을 저장을 해둬서 밤에 멜라토닌으로 전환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충분한 이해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오늘 중요한 논문들을 좀 보시면 멜라토닌이 너무 중요하구나. 이래서 암 환자들이 잠을 못 주무실 때 멜라토닌을 하는 수 없이 먹는구나. 그걸 이해하셔야 돼요. 자, 많은 연구에서 멜라토닌의 세포 독성 효과를 지적하는데, 자, 이, 이 논문 이 어, K 윈칙 박사님의 Tumor Biology에서 Possible Involvement of the Nuclear R Z R R O R Alpha Receptor in the Anti-Tumor Action of Melatonin on Murine Colon thirty-eight Cancer. 자, 여기 보시면 쥐에게서요 실험을 해봤어요. 대장암 삼십팔 암에 멜라토닌이 이 anti-tumor action 얼마나 그 항종양 억제 효과가 있는지를 본 논문을 보니까 결론은 뭐냐면 이 논문의 중요한 내용은 멜라토닌이 암이 증식하는 것을 굉-, 엄청나게 억제한다는 내용이에요. 계속해서 이 논문을 보면 P. 리소니 박사팀은 천구백팔십구 년 European Journal of Cancer Clinical Oncology에서 결론은 뭐냐면요. 유럽에서 이 암에 대한 임상 연구에서도 멜라토닌이 어떤 역할을 하는가 봤더니 바로 멜라토닌이 면역력을 쑥쑥쑥쑥, 림프구 쑥쑥, 암세포 짜이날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멜라토닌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 자, 이어서 데이비드 이 블라스크 박사는 이천사 년 미국 암 연구협회에 제출한 보고서에, 자, 유방암 환자분들 잘 보세요. 호르몬성 암 환자들. 멜라토닌이 유방암 세포주들을 잠재워서 유방암이 크는 성장을 칠십 퍼센트나 지연시킨다. 와우, 대단하죠. 멜라토닌 호르몬이 잘 분비가 되면 유방암 세포주가 성장하는 것을 칠십 퍼센트나 억제합니다. 예, 예. 그런데 여기 보시면 리놀렌산 오메가육 지방은 유방암을 자극하지만, 그래서 여러분이 자꾸 그 여, 이, 이 오메가삼와 육의 균형이 안 맞으면 염증이 생기기 때문에 왜 암 환자들이 비타민 비십이를 드시는지 수없이 보시고, 제가 이 제 밀키트 넘버 투에서 왜 오메가삼와 육의 균형을 일 대 일이나 일 대 사 이하로 맞춰야 되는지를 그렇게 강력히 어필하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자, 오메가육의 균형이 안 맞아서 리놀렌산이 이 너무나 과잉 분비되면 유방암을 자극해서 멜라토닌이 리놀렌산과 상호작용을 해요. 그래서 암에서 회복되려면 오메가삼와 육의 균형을 일 대 일에서 일 대 사 이하로 맞추는 것도 얼마나 중요한지를 여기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입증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멜라토닌이 유방암 세포주를 칠십 퍼센트나 억제한다. 낮 동안은 리놀렌산이 오메가육 지방이 비율이 깨지면 이 유방암 세포주를, 모든 암 세포주를 계속 자극해서 활성화시키지만, 그러나 멜라토닌이 풍부하면 이걸 다 억제한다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논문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세요. 어, 유방암을 흥분시키는 메커니즘이 멜라토닌에 의해서 쿨쿨, 여러분들 지금 식사하시고 오셔서 멜라토닌 많이 분비되니까 지금 잠이 솔솔 와요. 그래서 유방암을 흥분시키는 메커니즘이 멜라토닌에 의해서 쿨쿨 취해서 잠잠해졌는데, 이 멜라토닌은 낮에 잠, 작용을 잘 안 하고 밤에 작용하는데 인체 유방암에 관계가 있는 항암 신호입니다. 그래서 유방암 환자들이 멜라토닌을 달고 사시는 분들이 많아요. 전립선암 환자들하고 호르몬성 암 환자들, 난소암. 왜 그런지 아셔야 돼요. 유방암은 구십 퍼센트가 이러한 신호의 특별한 수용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유방암, 난소암, 전립선암, 왜 이런 호르몬성 암에 취약하신 분들, 호르몬성 암에 있는 분들이 이 멜라토닌에 민감하신지를 이해하셔야 됩니다. 모든 암 환자 호르몬성 외에도 그렇지만, 자, 블라스크 박사가 뉴스 기자회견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인간의 유방암 세포를 가진 연구용 쥐에게 빛을 계속 비추었어요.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자, 이 쥐에게, 예, 인간의 유방암 세포를 이 주입한 연구용 쥐에게 빛을 계속 비췄어요. 밤에 잠을, 잠잘 때도 빛을 비춰줬어요. 그랬더니 어떤 일이 생겼을까요? 어떤 일이 생겼을까요? 멜라토닌이 지금 많이 나와서 조느라고 모르시겠어요? 자, 여기 보니까 종양이 급격하게 빨리 자라는데 얼만큼이나 급격하게 빨리 자라요? 왜 암 환자들이 핸드폰 다 불 끄셔야 되는지 아시겠어요? 그리고 전화 받을 때도 가급적이면 스피커폰으로 좀 멀리 여기다 대고 하루 종일 주무실 때까지 먹방 보시고 이러지 마시고. 예, 그럼 회복이 안 돼요. 그래서요, 요새 벌들이 지금 이 생시, 이 서, 서식을 못하고 이러는 지금 그 온 이 뭡니까 우주에 이 전자파 때문에요, 생물들이 다 지금 죽어가고 있잖아요. 남자의 그 생식기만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자파 독소에 대해서 좀 깨이셔야 됩니다. 특별히요, 왜 그 밤에 잠을 안 자는 간호사들이나 스튜어디스들이 유방암에 많이 노출되는지, 한 달이면 꼭 두세 명씩 꼭 오시는데 되게 간호사들이 많이 오세요. 그리고 스튜어디스들, 밤에 잠 안 자고 일하시는 분들. 예. 지금 이 부에서 나옵니다. 자, 그래서 밤에 미등을 아주 작은 불이라도 켜두면 종양 속도가 얼마큼 성장하냐면 일곱 배 이상 빨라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핸드폰 다 끄고 주무셔야 돼요. 지금도 주무시느라 <laughs> 못 들으시는데, 자, 낮에는 암세포가요, wake up, wake up 하고 깨어나서 성장하게 하는데 필수 지방산의 균형이 일 대 일에서 일 대 사 이하이며 리놀렌산의 비율이 너무 높아지면 암 성장을 자극해요. 그런데 밤에 불을 다 끄고 쿨쿨 잠이 들면 멜라토닌이 나와서 암세포를 억제해요. 자, 빛을 계속 비치면 종양이 일곱 배 정도 빠르게 성장하는데 엄청난 양의 리놀렌산을 흡수해버려서 암의 성장을 자극해버립니다. 그런데 낮 동안 암세포는 깨어나고 리놀렌산은 암 성장을 자극해. 그러는데 밤에 암세포는 이렇게 쿨쿨 멜라토닌이 나와서 잠을 쿨쿨 자면 음, 암세포가 억제가 되는데 밤에, 만약에 밤에 이렇게 미등을 켜놓으면 그 유방암 세포주를 가진 이 쥐가 일곱 배나 종양이 성장하듯이 속도가 늘어나듯이 멜라토닌 활동이 억제가 되면서 낮과 같은 조건이 되면 어, 똑같이 예, 종양이 빠른 속도로 성장한다는 겁니다.